120여 년이 흐른 지금 한성의 흙길은 매끄러운 아스팔트로 바뀌었고 자전거를 넘어선 수많은 전동기구들이 도시를 누비고 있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우리는 여전히 무례함과 경박함에 분노하는 일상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1906년 황성신문의 기사 속 그 소년은 오늘날 골목길에서 보행자를 위협하며 달아나는 누군가의 모습과 너무도 닮아있지 않습니까? 과거에는 자전거가 귀한 문물이었기에 법규조차 마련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모든 것이 갖추어진 지금도 우리 사회에는 여전히 뒷모습의 책임이 부족해 보입니다. 기술은 빛의 속도로 진화하지만 타인을 배려하는 인간의 품격은 결코 절로 성숙되지 않습니다. 100년 전 노인의 신음이 남았던 그 길 위에서 우리는 다시금 묻게 됩니다. 지금 당신의 속도는 과연 당신의 인격보다 앞서 있지는 않은지, 혹시 당신의 빠른 걸음에 가려져 보지 못한 누군가의 아픔은 없는지 말입니다. 지금 잠시 멈추어 뒤를 돌아보는 시간, 그 작은 배려가 우리의 길을 더욱 따뜻하게 만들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맞춰
감사합니다.
내 방식으로 Funk it up. 남의 눈치 따위 Turn it up, turn it up. 자유롭게 Groove it out. 이